자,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무대 뒤에서 고생하신 이양희 씨 한번 불러볼까요? 자, 하나, 둘, 셋! 이양희 씨! 이양희 씨 진짜 나왔어요. 양희 씨, 나와요, 양희 씨! 나왔습니다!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핸드폰 꺼내주셔갖고 저희 사진 및 동영상 촬영 마음껏 해주셔야 됩니다. 저희한테 초상권 따위는 없어요. 네, 마음껏 해주십시오. 오늘 이렇게 비도 오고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늙은 도둑 이야기 보러 와주셔갖고 대단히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오늘 또 여러분들께서 호응도 너무 잘해주셔갖고요. 저도 동생들이랑 공연 재밌게 잘할 수 있었습니다. 예.
진짜 동생이야?
아, 진짜 동생도 맞습니다. 예. 한 살 동생이고요. 두 살 동생이에요. 분장해서 그렇죠. 분장 지우면요 정말 귀엽고요. 정말 잘생겼습니다.
에.
아. <laughs> 네, 여러분 찍어주시면서 말씀 들어주십시오. 오늘 공연 재밌게 보신 분들은요 그 주변에 추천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. 그 예매하신 인터파크나 네이버에 공연 재밌었다고 좋은 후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혹시라도 아 나는 별로였다, 내 스타일 아니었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만의 비밀로. <laughs> 저희 사진 촬영할게요. 많이 찍어주세요. 자, 왼쪽부터. 자, 좋습니다. 자, 하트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우측도 우리 홍보 사랑해요. 사랑해요. 가운데도 여러분 이 많은 사진들이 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저 뒤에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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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자, 저 뒤에도 여러분 뒤로 돌아보지 마세요. 네. 자, 천장도. 네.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 지금까지 늙은 도둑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